남녀 탐구생활 단체 미팅 편. 먼저 남자가 단체 미팅 나갔을 때 행동이에요. 무적의 솔로 부대 3년차 남자가 마주치는 여자 사람 점수 매기기 놀이를 하며 등교하고 있어요. 그때 멀쩡하게 생긴 거 하나 믿고 폼만 잡아대 별명이 개폼인 녀석이 다가오더니 4대4 미팅 건수가 있는데 참가해볼 의향이 없냐고 물어요.
4대4 미팅인데 갈래? 야, 지성과 미모를 겸비했는 데다가 외모가 소녀시대급인데 괜찮아?
상대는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여대생들로 소녀시대 볼때기를 올려붙일 정도로 어마어마한 퀸카들이래요.
지성과 미모를 겸비했는 데다가 거기다가 외모가 소녀시대급이에요.
이런 말은 100에 99은 뻥이 분명해요.
그럼 나 갈게.
하지만 이번만큼은 뭔가 다를 것만 같은 근거 없는 예감에 사로잡힌 남자는 무조건 콜, 콜, 콜을 외쳐요. 미팅 당일이 되었어요. 명절이 아님에도 때목욕까지 한 남자 넷이 위아래 몽땅 새 옷을 장착한 채 여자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마치 백화점 쇼윈도 마네킹이 그대로 걸어나온 듯해요. 남자들은 여자들이 오기 전 미팅에 대한 작전을 세워요.
타임을 정해야 된다고. 폭탄일 수가 있잖아.
폭탄 종합 선물 세트가 나올 경우 괜히 애꿎은 돈만 짜먹힐 가능성이 있으니 아니다 싶으면 1차만 하고 도망치기로 해요.
근데 우리가 또 돈만 쓰고 그냥 빨리고 끝나면 안 되잖아. 그치. 그러면은 여자애들이 오면 딱 1차만 끝내고 도망가는 거야. 어? 딱 왔어. 어?
상대의 상태가 마음에 들지 않아 도망치고 싶을 경우엔 코를 긁기로 하고 마음에 들어 2차, 3차까지 가고 싶을 경우엔 턱을 긁기로 신호까지 정해요.
근데 여자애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코를 만져. 여자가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면 턱을 만져. 턱. 코, 오케이. 나 전화.
그때 개폼에게 상대 주선자로부터 도착 전화가 걸려와요.
그래. 아, 여기 2층.
두근, 두근, 두근.
2층으로 들어와가지고 왼쪽.
이 순간이 미팅에서 가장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제발 제발 소녀시대, 소녀시대를 맘속으로 외치고 또 외쳐요. 그런데 이런 우라질, 덩치 좋은 떡녀 둘과 코 밑에 수염이 거뭇거뭇한 여장남자 한 명이 들어와요. 소녀시대가 아니라 소년시대였어요. 남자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창문을 깨고 뛰어내릴까 했다가 이곳이 3층이라는 걸 깨닫고 포기해요. 대신 미팅을 주선한 개폼 녀석의 옆구리를 찌르고 미소를 머금은 채 쌍욕 128년발을 날리는 복화술을 실시해요. 동시에 1차는커녕 물 한 잔만 마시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토끼자는 신호로 코를 피가 날 정도로 긁어대요. 그런데 그때 Oh my destiny. 가게 문이 열리며 팔등신 쭉쭉빵빵 슈퍼모델 선녀강림 메간포스 비스물에 연예인 포스 좔좔 꽃분이가 들어와요. 그러자 죽어가던 남자들의 얼굴에 화색이 돌기 시작하며 코를 긁던 손을 턱으로 가져가 마구 긁어대기 시작해요. 이건 집을 팔아서라도 돈을 마련해 올 테니 오늘은 끝까지 쭉 한번 가보자는 신호예요.
본격적인 미팅이 시작되고 남자들의 불꽃 튀는 승부가 벌어져요. 네 남자들의 머릿속엔 오로지 꽃분이, 꽃분이뿐이에요. 차선책 따윈 없어요. 꽃분이를 얻으면 승리하는 거고 그 외는 모두 패배하는 거예요. 남자들은 각자 잡아온 오늘의 컨셉으로 꽃분이를 공략하기 시작해요. 개폼 녀석은 장기인 얼굴만 믿고 말없이 웃기만 하는 개폼 컨셉. 집에 돈이 좀 있어 개졸부라고 불리는 녀석은 돈 자랑, 차 자랑, 엄마 자랑, 아빠 자랑, 최신식 3D 티비 자랑을 해대는 허세 컨셉. 능글맞고 느끼해 별명이 개기름인 녀석은 자꾸 혀 짧은 소리를 내는 것으로 보아 귀여운 컨셉을 잡았나 봐요. 녀석들의 가식적인 모습이 가소롭기 한이 없어요. 미팅에서 뭐니뭐니 해도 유머 감각이 최고라는 걸 모르나 봐요. 남자는 밤새 외워온 개그들을 마구 쏟아내기 시작해요. 역시나 꽃분이가 빵 터졌어요. 남자에게 선수를 빼앗긴 친구 녀석들의 표정이 썩어가요. 한편 꽃분이 리액션에 탄력을 받은 남자는 더욱더 가열차게 개그를 쏟아내며 미팅 자리를 주도하기 시작해요. 그러자 위기감을 느낀 친구 녀석들은 똥줄이 타는 표정으로 기존의 컨셉을 버리고 모두 개그 컨셉으로 갈아타요. 되도 않는 성대모사부터 맥주를 코로 마시는 달인에 유행이 한참 지난 갤러리정 흉내까지 내며 꽃분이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대혈투가 벌어져요. 이게 미팅 자리인지 개그 콘서트 녹화장인지 모를 지경이에요. 하지만 친절한 꽃분이는 차별 없이 아무에게나 빵 터져주며 남자들의 애간장을 태워요. 그때 꽃분이가 술도 마실 만큼 마셨으니 노래방에 가는 건 어떠냐는 제안을 해요. 꽃분이가 원한다면 노래방을 통째로 살 마음도 있는 남자들은 전의를 다지며 노래방으로 향해요. 노래방으로 가는 길, 남자들은 말이 없어요. 적막강산이에요. 침묵, 또 침묵이에요. 매일같이 함께 소주잔을 부딪히며 우정을 나눴던 벗이었으나 오늘만큼은 적이기 때문이에요. 그때 승부욕에 불타는 남자들의 눈에 펀치 기계가 들어와요. 개기름 녀석이 펀치나 한번 치자며 도발해와요. 저건 꽃분이에게 자신의 남성적인 매력을 어필하겠다는 계략이 분명해요. 웬만하면 피하고 싶었는데 꽃분이가 와 재밌겠다 하며 폴짝폴짝 뛰어요. 순간 남자들의 승부욕에 불이 당겨져요. 먼저 힘이 장사인 개기름 녀석이 악마의 미소를 짓더니 펀치 기계를 부서져라 내리쳐요. 헐, 최고 기록이 나왔어요. 그러자 꽃분이가 와 대단하당 하며 개기름 녀석에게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워요. 그 모습을 본 남자들의 눈에 불길이 치솟아요.
약골 개졸부 녀석이 10m 후방에서 전력 질주를 해오며 혼신의 주먹을 뻗어요. 그런데 헐, 애식이 조준 실수로 기계를 때리고 말았어요. 완전 모양 빠지고 주먹에서 피가 흐르는데도 특히 아픈 척도 못하고 끙끙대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웬 빵당 시츄에이션. 꽃분이가 개졸부의 손을 만지작대며 챙겨주기 시작해요. 그러자 개졸부의 입에 승자의 미소가 지어져요. 아, 럴수럴수 이럴수. 저식히 이제 보니 일부러 기계를 친 거였어요. 힘으로는 이길 수 없다 판단하고 일부러 손을 다쳐 꽃분이의 모성애를 자극한 거예요. 무시무시한 놈이에요. 하지만 남자도 질 생각은 없어요. 남자는 오른손 손목을 왼손으로 부여잡고 냅다 펀치 기계를 내려쳐요. 아싸 가오리, 개기름 녀석의 기록을 가뿐하게 넘었어요. 그런데 그때 개기름 녀석이 달려오더니 손목 잡고 치는 게 어딨냐, 반칙이라며 방방 뛰기 시작해요.
야, 뭐가 반칙이야?
남자와 개기름은 니네 동네는 발목 잡으면 안 될지 몰라도 우리 동네는 된다. 그런 게 어딨냐 하며 유치한 신경전을 펼쳐요. 그때 개졸부 녀석이 다가와 그만들 하라며 말리기 시작해요.
꽤 어른스러우시다.
아차, 당했어요. 순간 남자와 개기름 녀석은 별것도 아닌 걸로 싸우는 초딩, 개졸부 녀석은 어른스럽고 속 깊은 멋진 남자가 된 거예요. 암튼 이식희 잔머리 하나는 기가 막혀요. 남자가 개그로 기선을 제압했고 개기름은 힘으로 남자다움을 어필했으며 개졸부 녀석은 모성애를 자극하고 어른스러운 모습을 꽃분이에게 어필했어요. 이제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어요. 그때 남자들이 꽃분이에게만 관심을 주자 빈정상한 여자 하나가 집에 가겠다며 돌아서요. 남자들은 자신들이 좀 너무했나 싶어 죄책감이 들긴 뭐가 들어요. 가든지 말든지 신경도 안 쓰여요. 지금은 오로지 꽃분이를 누가 차지하느냐 뿐이에요. 남자들은 노래방에서 마지막 승부를 보기로 하고 비장하게 노래방으로 향해요. 노래방에 온 남자들은 초반부터 승부수를 던지기 시작해요. 남자는 코믹 컨셉대로 휴지를 목에 걸고 저질 바이브레이션을 구사하며 꽃분이를 유혹해요. 개졸부는 여자들이 치를 떤다는 임재범의 고해, 이적의 다행이다 연발 자뻑 컨셉, 개기름은 어울리지 않는 앙증맞은 댄스를 선보이는 귀여움 컨셉으로 승부수를 걸어요. 그렇게 미친 듯이 경쟁적으로 노래의 혼을 불사르고 노래방 타임이 끝이 났어요.
기진맥진한 남자와 친구들이 꽃분이의 선택을 기다리는데 꽃분이가 보이질 않아요. 설마, 설마, 설마 폼만 잡고 있던 개폼 녀석이 보이지나요. 폭탄녀 1, 2, 3이 말하길 광란의 댄스 파티 도중 개폼과 함께 자리를 떴대요. Oh my God. 말없이 미소만 날려대던 개폼 녀석이 최종 승자가 되었어요. 말도 안 돼요. 이럴 수는 없는 거예요. 재주는 곰이 부리고 꽃분이는 잘생긴 개폼이 챙긴 거예요. 단체 미팅은 늘 이런 식이에요. 유머 감각 있는 남자가 좋네. 다정다감한 남자가 좋네. 착한 남자가 좋네. 하지만 늘 허우대 멀쩡한 놈이 위너예요. 남자와 개기름 개졸부는 몰래 빠져나간 개폼은 친구도 아니며 천벌을 받을 거라 저주하며 돌아서요. 남자는 다시는 단체 미팅 따위 하지 않겠다 다짐해요.